방금 끝낸 죽통 리폼 통 가지고요. 다육이를 빨리 심어 볼게요. 요 은행목을 한꺼번에 한번 심어 보려고요. 지금은 일반 흙에 있는 거죠. 그리고 이 넬솔 흙인데요. 지금 제가 이걸 재활용하려고요. 지난번 단체 수업하고 많이 남았는데 제가 게을러 가지고 이걸 활용을 못했어요. 드디어 이제 오늘 한번 심어 보려고요. 이렇게 물티슈로 잘 덮어놨더니 그렇게 많이 굳진 않았네요. 이렇게 굳은 느낌이 날 때는 물을 조금 섞어주시면 돼요. 다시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러면 없어졌던 이 원래 점성이 돌아옵니다. 이렇게 넬솔 흙은 특징이 이렇게 끈적거리면서 붙는 게 특징이죠. 아까 이제 중 리폼 한 데다가 넬솔 흙을 넣을 건데요. 요 바닥까지 다 채우려면 아까우니까 저는 이제 이렇게 마사토를 좀 이렇게 해주는데 어차피 저는 이제 남아서 하는 거니까 그냥 다 집어넣을게요. 이때 이렇게 X자식이 아니라 X자는 이렇게 수직으로 걸어놔야 되니까 꼭꼭 눌러줘야 돼요. 있는 힘껏. 정말 잘 다져줘야 되는데 얘는 화분이라 그냥 대충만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약간 뽕긋이 올라간 정도로요. 이제 대충 이렇게 흙을 다져 놓고요. 이제 얘를 다육이를 심으면서 더 다질 거예요. 그럼 다육이를 이제 일반 흙을 털어내야죠. 항상 일반 흙에서 일반 흙으로 분갈이 하실 때는 얘 흙이 갖고 있는 걸 어느 정도 가져가서 심으라 그러잖아요. 근데 얘는 그렇지 않아요. 잘 털어내야 돼요. 잔뿌리도 다 잘라주고 이렇게 여기 묻어있는 흙 다 털어줘야 돼요. 이따 심을 때는 또 이 잔뿌리도 다 잘라줄 거예요. 그래도 잘 자랍니다. 얘를 이제 지금 뿌리 4개가 나왔는데 이 4개를 다 여기다 모둠 심기를 하려고요.
그러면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이런 잔뿌리들 다 털고 흙을 다 털고 잔뿌리를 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. 잔뿌리 정리. 이제 한번 심어 볼게요. 지금 제가 보니까 여기에서 제일 중심이 되는 게 얘네 둘일 것 같아서 두 개를 이렇게 심고, 다육아트 사이트 가면 또 식물 가게 가면은요 인터넷에서 다 요걸 팔아요. 집게를. 요게 역할이 뭐냐면 이 뿌리 정도의 크기만큼 구멍을 파주는 역할을 해요. 이렇게 흔들어서 구멍을 내주세요. 구멍을 충분히. 그 다음에 여기를 살짝 잡아주시고 꽉 잡으면은 뿌리가 망가지죠. 그리고 나머지 주변 흙으로 얘를 덮어주세요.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이렇게 하기로 했죠. 나름대로 다육아트는 심으실 때 이 다육이 얼굴 방향을 보시면서 심는 게 좋아요. 어디로, 저 지금 실수했어요. 그냥 할래요. 왜냐하면 여기를 앞쪽으로 하려고 그랬던 건데 그 생각을 안 하고 무작정 심었어요. 지금. 쭉 눌러주시고 또 다져주시고 요 면으로 다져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앞에다가 얘를 심고요. 여기다 심고 얘를 여기다 심어 보겠습니다. 흙 속으로, 넬솔 흙 속으로 쏙 집어 넣어줘야 돼요. 그리고 뿌리를 넣었으면 또 다져주기. 나머지 넬솔 흙으로.
너무 쉬워요. 넬솔 흙만 있고 다육이만 있다면, 보통 일반 흙은 심으려면은 배양태도 사야지, 마사토도 사야지, 또 밑에 또 깔 거 바크도 사줘야지. 그리고 제가 이거 세네시오를 지금 가지를 쳐서 잎꽂이 하는 중이거든요. 근데 여기 보시면 뿌리 난 거 보이죠? 이 세네시오가 물 잎꽂이가 진짜 잘 돼요. 얼마나 가지가 잘 자라냐면 조금 좀 자라면 잘라서 물에다 심어 놓으면은, 물에다 담가 놓으면 이렇게 뿌리가 생겨요. 그래서 제가 이 뿌리 생긴 거 두 개를 요 다육이랑 함께 심어 보려고요. 또 아직 뿌리가 안 난 건 담아주고요. 물속에. 이렇게 푹 들어가면 안 돼요. 지금 제가 다시 조정할 거예요. 저는 이렇게 다육이 심을 때 이렇게 늘어지는 거랑 같이 심어주면 보기 좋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늘어지게 할까. 과감하게 여기 뿌리 아래 거는 떼내주세요. 여기도 너무 팔이 뻗고 있는 것처럼 안 예쁜데 나중에 뻗어날 때 예쁘니까 지금 심어보는 거예요. 얘도 같이 나란히 옆으로. 네, 여기가 좀 깊이가 있어야 되니까 잘라주고, 뿌리를 먼저 넣어주고, 아이고 부러졌어요 뿌리가. 그래도 괜찮아요. 얘 진짜 잘 자라요. 흙을 또 얹어주시고, 항상 다육이는 넬솔에 심으실 때는 구멍 낸다, 구멍 낸 다음에 심는다, 심고 난 다음에 또 다져준다. 얘는 화분에다 심는 거니까 굳이 꼭꼭 다질 필요는 없지만 다져주셔야 돼요. 얘가 이쪽으로 너무 기울어졌잖아요. 그럼 이쪽을 좀 다지면 또 얘가 올라와요. 그냥 이렇게 심어야 되겠습니다. 보통 이렇게 다 심었어요. 보통 다육아트 할 때 여기다 여러 가지 데코레이션도 하잖아요. 저는 오늘은 그냥 요 정도까지 끝내겠습니다. 근데 이렇게 해놓으시고, 아우 너무 지저분하잖아요. 이제 이거 장갑 벗고 물티슈로 깨끗이 정리를 해주셔야죠.
근데 이 장갑을, 비닐 장갑을 굳이 왜 끼냐고 하시는데요. 끼워야 돼요. 이게 끈적거려서요. 달라붙어요. 손으로 하면은. 지금 여기 보시면 엄청 달라붙었죠. 그래서 꼭 물티슈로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. 냅킨아트를 했기 때문에, 마감을 또 여러 번 했기 때문에 물티슈로 지워도 이 리폼한 화분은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. 깨끗이 닦고 쭉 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. 제가 왼손에 안 꼈더니 지금 왼손이 막 엄청 끈적거려요. 저는 지금 이 넬솔이 남았고 또 수업하고 남은 다육이가 있어서 한번 심어본 거예요. 그러니까 구도나 어떤 다육아트의 예술성은 전혀 없습니다. 그냥 한번 심어본 거고, 얘가 지금처럼 습한 날씨에 이 사랑모가 뿌리 없이 넬솔에 심어도 잘 자라는지 한번 테스트 좀 해보려고요. 일단 이렇게 이제 심었습니다. 그리고 이 세네시오도 아까 하나는 뿌리가 있었고 하나는 제가 심다가 뿌리가 없어졌잖아요. 과연 얘도 잘 살아남을 수 있을지 그것도 한번 지켜보고요. 그리고 이렇게 죽통 같은 거 버리지 마시고 거의 10분이면 리폼이 끝나죠. 이렇게 예쁘게 화분도 꾸며보시고 냅킨아트로. 재료는 궁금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려요. 그리고 그 전 영상에서도 제가 재료에 대해서 많이 써놨을 거고 얘기도 아마 했을 거예요. 그거 참고하시고요. 네, 다음에 또 뵐게요.